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미래통합당 민경욱 의원이 제기한 사 일오 총선 개표 조작 의혹이 사상 초유의 투표용지 분실 경위를 둘러싼 미스터리한 사건으로 전개되고 있는 가운데 사건이 발생한 원인을 심층 취재해 충격적인 새로운 사실을 찾아낸 보도가 나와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국민일보는 십삼 일 사라졌던 투표용지가 다시 나타난 경위를 심층 취재해 보도했는데 그 경위가 매우 놀랍고 충격적입니다. 지난 사월 십오일 선거 당일 경기도 구리시 교문동 구리시 체육관에서 구리시 수택이동 제이 투표구에서 이송된 투표함을 열어 개표하는 작업이 진행되는 도중 투표자 수보다 투표용지가 두 장 더 많은 사실이 발견됐습니다. 예를 들면 투표한 사람은 백 명인데 투표용지는 백두 장이었던 것입니다. 오차를 발견한 선관위 관계자가 봉투에 봉인돼 선거 가방에 들어가 있던 잔여 투표용지를 꺼내 확인했고 그 결과 제이 투표구가 아닌 다른 투표구의 투표용지 두 장이 제이 투표구 투표용지로 분류된 것으로 파악돼 바로 잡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것이 투표지 분실 미스터리를 야기한 첫 시작이었습니다. 선관위 관계자가 잘못 분류된 투표지를 바로잡은 후에 잔여 투표용지를 봉인하지 않은 채 선거 가방에 그대로 보관한 새로운 정황이 취재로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중요한 잘못을 저지르고도 선관위는 민경욱 의원의 폭로 기자회견 이후에 언론과 인터뷰에서 구리시 선관위는 개표소에서 수택이동 제이 투표소의 투표자 수와 투표용지 교부수가 불일치해 잔여 투표용지 매수를 확인했다는 점과 선거 당일 투표소에서 투표인 수와 잔여 투표용지를 확인한 결과 여섯 개 투표용지가 분실된 사실이 발견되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 설명하면서 잘못 분류된 투표지를 바로잡은 후에 잔여 투표용지를 봉인하지 않은 채 선거 가방에 그대로 보관한 사실에 대해서는 고의로 감추는 듯한 소극적인 설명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선관위는 이후 잔여 투표용지와 투표록 등을 보관하는 선거 가방을 구리시 체육관 안에 있는 체력 단련실에 보관했는데 잠금 장치를 채워놓지 않아 아무나 드나들 수 있게 만들었고 씨씨티비 화면이 사각지대에 위치해 있어 체력 단련실에 누가 드나드는지를 확인하기 어려워 사실상 투표지 도난을 방조하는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 국민일보가 충격적인 보도를 했습니다. 취재 결과 구리시 체육관 관계자는 체력 단련실은 선관위 요청으로 개방해 둔 것이라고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즉 중요한 투표지가 든 선거 가방이 보관된 체력 단련실의 개방을 요청한 것이 다름 아닌 선관위였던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충격적인 사실이 한 가지 더 드러났습니다. 선관위 관계자들은 그간 언론과 인터뷰에서 자신들이 잘못한 사실에 대해 인정하고 책임을 통감하는 대신 초점을 흐리는 해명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월 십오일 잔여 투표용지를 담은 봉투를 개봉한 때부터 개표 종료가 이루어진 사월 십육일 새벽 세 시 사이에 없어졌을 것으로 추정된다며 투표지 분실 시점에 대해 설명해 왔는데, 국민일보의 보도에 의하면 투표지 분실 시점이 선관위 설명과 다른 정황이 나타났습니다. 개표가 완전히 끝난 후인 사월 십육일에서 십칠일에도 체육관에 투표지 가방이 그대로 방치돼 있었고 이때 분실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보도에 의하면 개표가 끝나면 시군구 선관위로 옮겨져야 할 투표지 가방이 개표가 끝난 이후에도 최소한 하루 내지 이틀 더 무감시 상태인 체육관에 방치돼 있었다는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체력단련실의 관계자는 체력단련실 열쇠는 한 개뿐인데 선관위에 넘기지 않았고 이 기간 계속 체력단련실에 열려 있었을 것이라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참으로 듣는 귀를 의심케 하는 황당한 선거관리 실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선관위 관계자는 최근 언론과 인터뷰에서 체력단련실은 개표장소와 멀리 떨어진 곳이 아니고 개표장소와 바로 붙어있는 곳이라며 논점을 벗어난 황당한 해명을 해왔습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감추기 위한 꼼수 해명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적지 않은 국민들이 이번 선관위의 투표지 분실과 허술한 관리 실태를 볼 때 구리시 이외 다른 지역에서도 유사한 사건이 발생했을 가능성에 대해 의심하고 있습니다. 투표지 분실은 그것이 기표가 되지 않은 상태라 하더라도 결코 가볍지 않고 투표 조작과 연결될 수 있는 매우 중대한 선거 범죄 사건입니다. 언론 보도처럼 개표일 이후까지도 부실하게 투표지가 관리된 것이 사실로 최종 확인될 경우, 그리고 투표지 도난 위험성을 충분히 알 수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고의로 방치한 것이 확인될 경우 선관위는 중한 책임을 면키 어렵습니다. 최근 선관위가 의혹이 가득한 투표지 분실 사태를 폭로한 민경욱 의원에 대해 덤터기를 씌우는 듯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은 오히려 그들의 책임을 더욱 무겁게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은 더 늦기 전에 이번 사상 초유의 사태에 대해 직접 국민 앞에 나서 사과하고 사안의 엄중함을 인식해 관련자들에게 엄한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선관위원장 본인이 책임지고 물러나는 상황이 초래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미래통합당은 유사 사태 재발 방지와 투표의 공정성 확보를 위해서도 국회 차원의 진상조사에 적극 나서야 할 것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